안녕하세요. 네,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뭐 그렇게 많이 잠을 못 자가지고 살짝 피곤한데 오늘도 또 화이팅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은 비지찌개 맛있게 먹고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 비지찌개 비주얼입니다. 안에 돼지고기랑 이제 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비지찌개 특유의 고소함은 이제 살리면서 이제 살짝 김치의 얼큰함까지 잡은 그런 비지찌개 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기장밥에 무까지 들어간 배추김치 같이 먹겠습니다. 비지찌개가 안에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는데 식감도 아주 살아있고 고기 맛이 아주 좋습니다. 더워서 창문을 잠깐 내려놨는데 그 사이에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살짝 올려놓고 배추김치에 들어있는 무. 새벽에 나왔는데 나왔을 때는 비가 안 왔었는데 이제 출근하면서부터 조금씩 추적추적 내립니다, 비가. 오늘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는데 뭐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응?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그냥 대비해서 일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이 7월 말일이었던 것 같은데, 어제가 일요일에 8월 1일이었고 오늘 이제 8월 2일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아이고, 떨어졌는데 이제 여름도 어느 정도 지나고 있고 이제 7월도 끝나고 8월이 되었는데 늘 하던 대로 이제 계획 세우고 8월달도 열심히 목표치를 설정해 놓고 목표치를 향해서 또 열심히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이제 8월에 어떻게 보면은 정식적인 스타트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살짝 피곤하기도 하고 비도 좀 오기도 하는데 너무 무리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적절히 상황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일하고 그래도 조금 일찌감치 퇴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저기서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는데 말들이 많습니다.
주말은 좀 짧은 것 같습니다. 토요일 날도 오후에 좀 일을 해가지고 오후 4시 넘어서 집에 들어간 것 같은데, 어영부영 지내면서 또 토요일 마무리 짓고, 토요일날 이제 한 주 끝냈으니까 닭발 세트 포장에다가 아내랑 이제 막걸리 한 잔 마시면서 시간 보냈는데, 그때 좀 좋았고, 다음날 일요일날 이제 그냥 쉬면서 애기 보는 거 좀 도와주면서 하니까는 어영부영 또 일요일이 끝났습니다. 시간이 가뜩이나 빠른데 애기를 또 같이 보니까는 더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바로 어떻게, 응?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하게 됐는데, 그래도 현실은 현실이기 때문에 오늘 일을 할 거 하고 좀 들어가서 쉬면 될 것 같습니다. 배추김치가 담근 지 얼마 안 된 건데 아주 맛있습니다. 김치를 다 올려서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쉬면서 전 하나 붙여가지고 막걸리 한잔 딱 하고 한숨 딱 자고, 약간 뒹굴뒹굴해야지 제맛인데, 저는 몇십 년째 항상 이렇게 생각만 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좀 더 어릴 때는 그래도 좀 하고 싶은 거 했는데, 지금은 하고 싶은 게 이제 목표를 위해서 돈 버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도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비 오는데 안전운전 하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